안녕하세요, 머황입니다. 최근 롯데 팬들에게 잔여 경기는 그리 중요하지 않은 상황이 왔습니다. 대신 모든 롯데 팬들이 집중할 만한 한 가지 대형 이슈가 있는데요. 바로 김태형 감독의 롯데행 이야기입니다. 작년 김태형 감독이 두산과의 계약이 불발되고 나서부터 많은 롯데 팬들이 김태형 감독을 원했었는데요. 잡을 땐 확실히 잡고 유할 땐 유할 줄 알며 선수들을 리더십으로 휘어잡을 수 있고 선수 육성에도 일가견이 있어 계속해서 전력 유출이 있었음에도 두산의 칠 년 연속 한국 시리즈 진출이라는 전대미문의 커리어를 이루어낸 감독으로 매번 신인 감독들을 선임하면서 성적도 안 좋고 논란도 있던 롯데에게는 현재로서 최고의 패가 될 수 있는 감독입니다. 매년 가을야구 탈락으로 지쳐가고 있는 저를 포함한 많은 롯데 팬들에게 어쩌면 이 김태형 감독이 새로운 길을 열어주진 않을까 하는 기대가 있는데요. 그리고 시즌 중후반부터 김태형 감독에게 오퍼를 넣었다는 썰이 있었는데 최근 들어 그에 대한 힘이 실리고 있었고, 오늘은 실제로 김태형 감독이 해설을 하루 뺐는데 이것이 이승엽 두산 감독의 해설위원 시절 에피소드와 닮아있다고도 하는데요. 그리고 그 목적지가 부산이라는 얘기와 함께 김태형 감독의 롯데행이 어느 정도 확정적인 분위기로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역시 이 모든 것이 썰이긴 하지만 이렇게 겹치는 게 많다 보니 점점 이 썰의 신뢰도가 올라가고 있다 생각하는데요. 그러면서 정말 내년부터는 김태형 감독 산하의 롯데를 지켜보며 행복한 꿈을 꿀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는 뭐 두말할 거 없이 앞서 말한 대로 김태형 감독은 현재 최악의 분위기에 롯데가 쓸 수 있는 최고의 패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일부 팬들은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김태형이 온다고 롯데가 달라질 것 같냐? 죠. 물론 감독 하나 바뀐다고 팀 전체가 바뀐다는 것이 그리 쉬운 일은 아니라는 것이 분명합니다. 하지만 저는 김태형 감독이 이기는 법을 아는 감독이다라는 점에서 패배의식에 찌들려 있는 선수단에게 winning mind를 박아주며 팀을 확실히 바꿀 수 있는 감독이라 생각하는데요. 특히 선수들의 워크의식에 대해서는 군기반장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감독으로 몇 년 전부터 신인급 선수들의 워크의식에서 그간 드러나지 않았던 문제들이 많았는데, 그런 문제에 예민한 김태형 감독이 온다면 영건들까지도 정신을 차리고 야구를 하는 팀으로 팀의 성질을 바꿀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러면서 정신머리도 고쳐내고 선수 육성 시스템도 이래저래 건들면서 롯데가 좀 더 발전 가능성이 높은 팀으로 변할 수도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한마디로 이 분야에서 일 제일 잘하는 베테랑 데려와서 팀 한번 바꿔보자는 거죠. 저는 작년에도 이런 생각을 가졌었습니다. 이런 커리어의 감독을 써서도 성적이 나오지 않는다면 롯데는 진짜 안 될 팀이라는 거다. 개인적으로 김태형 감독이 와도 안 변하니까 데려오지 말자고 하는 사람들은 어쩌면 이 사실을 직면하기가 무서웠던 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팀 성적을 위해서 해볼 수 있는 건 다 해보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현 시점에서 롯데가 할 수 있는 일, 최고의 커리어의 감독을 데리고 올 수 있다? 저는 무조건 데려와서 성적을 낼 준비를 해야 한다 생각합니다. 그렇게 이 김태형 감독의 롯데행 썰이 무조건 사실이었으면 좋겠고, 이로 인해 롯데가 내년부터는 꾸준히 가을야구에 가는 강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간 롯데에 없던 유형의 감독이 가져올 변화에 대한 기대치를 이제는 성적이 절실한 롯데 팬으로서 믿어보고 싶습니다. 김태형 감독과 함께 롯데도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의미 있는 변화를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김태형 감독의 롯데행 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지금까지 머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돌아와요 부산항에 그리운 내 형제여.